응? 십 분이요. 어.
십이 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발끝까지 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실까요? 칠삼오이 님 hi. 여러분 이거 컬러는 요 컬러예요. 짜잔, 마지막 마지막 컬러는 바로 공개 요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사파이어 컬러를 많이 적어주셨던데 사파이어가 아니네요. 왜냐면 조아이가 첫 컬러가 여러분 거의 약간 블랙 같은 차콜 같은 블랙이어가지고 제가 약간 그레이 계열 들어가가지고 마지막 컬러는 바로 요 컬러 크림 베이지 컬러 컬러거든요. 예쁘죠? 그래서 이번 밍크는 세 컬러 진행돼요. 어, 요렇게 크, 크림이라 해야 되나 베이지라 해야 되나 크림 베이지, 크림 베이지랑 그다음에 블랙 차콜이랑 블랙 같은 차콜, 차콜 같은 블랙, 그다음에 브라운까지 총 세 컬러 진행되거든요. 후드로 되어 있고 제가 일단 멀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거든요. 스커트랑 입어도 음, 스커트랑 입어도 예쁘고 그다음에 조거랑 입으셔도 예쁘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약간 밍크 제품들은 약간 조거 팬츠랑 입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런 아이들은 조금 너무 밑에가 무겁게 들어가면 어, 조금 저는 안 입고 생각해서 좀 밍크, 밍크가, 밍크 자체가 약간 좀 무거운 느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밍크가 들어가면 아래는 조금 가벼운 느낌으로 가는 걸 좋아해서 조거랑 제가 많이 코디해서 보여드릴 거고, 지금 제가 오늘은 지금 밑에 스커트랑 코디했어요. 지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 같은 경우 여러분 지금 화면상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원단이 원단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세 컬러 진행되는데 제가 일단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지금 이거 좀 잠그고 색깔들이 다 예뻐요. 음. 스커트도 진짜 핵날씬해 보여. 이거 너무 안 예뻐요, 여러분들? 얘는 지금 브라운 컬러, 브라운 컬러고, 그 다음에 제가 입은 게 크림, 크림 컬러, 그 다음에 차콜 컬러. 차콜도 되게, 얘가 약간 블랙 같은 차콜, 차콜 같은 블랙이거든요. 그래서 컬러는 이렇게 세 컬러 진행되고, 여러분 소재는 솔직히 여러분 제가 뭐 더 이상 말이 필요가 없어요. 얘는 뭐 어떻게 더 설명하겠어요. 이렇거든요. 소재가 보이세요? 얘가 되게 조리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는 약간 블랙 같은 차콜, 차콜 같은 블랙이 약간 블랙 같기도 한데 약간 차콜 컬러도 나고 이렇게 이렇게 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리얼 밍크처럼 너무 잘 나온 아이고 정말 가볍고 따뜻하고, 왜냐면 얘가 여러분들 바람이 진짜 안 들어오거든요. 바람이 진짜 안 들어오는 아이. 그래서 정말 따뜻해요. 그래서 퍼 제품 진짜 따뜻하고, 지금 보시면 이런 디테일 같은 것도 제가 얘는 브라운에 얘는 블랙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놨고 스트링이랑 지퍼 디테일까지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딱 하실 수 있는 아이. 선홍님 hi 이렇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여러분 진짜 엄마들도 너무 좋아하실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입어도 너무 예쁘고 어른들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진짜 얘는 안감도 다 세무 처리되어 있어서 정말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사실 컬러 때문에 약간 고민하셔야 되는 게 문제긴 한데 두 컬러 사셔도 아마 후회 진짜 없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는 칠십칠 분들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음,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고, 맞아요. 약간 제가 원하는 바가 그거였어요. 약간 캐주얼스러우면서도 조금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게 밍크가 아까 설명했지만 무거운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조금 캐주얼스러우면서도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나요. 뒤에는 후드고 후드 처리도 되게 예뻐요. 뒷모습은 이렇거든요. 지금 음, 보이시죠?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처리하실 수 있어요. 음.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얘는 절대 곰 안 돼요. 곰 되잖아. 얘는 곰 될 수 있는 아이가. 이 스트링도 너무 예쁘고 여러분 지퍼도 너무 예뻐요. 지퍼. 지퍼 보이시죠? 지퍼. 지퍼 디테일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이거든요. 실버, 실버로 맞췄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렇게 조이지 않는 밴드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제 얘를 닫고 입으시면, 닫고 입으실 것 같으면 약간 밑에가 이렇게 조이게 약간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올려서 입으셔도 되고, 하도 기장 길게 해달라고 그러셔가지고 기장 제가 생각한 제, 쟤는 저는 솔직히 더 짧은 게 제 스타일인데 조금 길어요. 음, 다요 제품 끝났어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진짜 조금 편하고 약간 캐주얼스러우면서도 세련되게 입으세요. 얘는 곰 절대 안 돼요. 털 자체가 곰되는 털이 아니야. 누운 털이에요. 밍크. 근데 이게 요즘에 사실 인조 제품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약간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여러분 이게 마냥 부드럽다고 해서 그게 밍크가 아니거든요. 어, 얘 약간 밍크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완전 그런, 완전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우리 내가 어제 설명했던 잠바 안에 들어간 안감처럼 그렇게 보들보들한 건 사실 약간 토끼털 느낌이지 밍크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살짝 실제로 안 그렇지만 약간 날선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털 자체가 빽빽한데 그래서 더 약간 밍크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스커트랑 코디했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 스커트 같은 경우도 정말 괜찮아요. 얘는 사이즈가 여러분 두 가지 사이즈 나오거든요. 음. 이 년 전에도 나나 밍크 까빌로 세 개 다 샀는데 진짜 고급집니다. 믿으셔도 돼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맞죠? 그러니까 제가 안 해봤던 디자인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진짜 약간 젊은 층에서도 너무 귀엽고 캐주얼한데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 진짜 얘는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고 스커트랑 지금 이렇게 입은 아이인데 여러분 지금 이 티 여러분 혹시 소재감 느껴지시나요? 소재감? 그러니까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보시면 보이세요? 이렇게? 소재감 느껴지시려나? 이렇게 소재감 느껴지세요, 여러분들? 소재감 느끼시네요, 이렇게? 얘 여러분 블랙이랑 화이트 두 컬러 나오는데 히트텍 느낌의 티입니다. 히트텍 아시죠, 여러분? 정말 따뜻하고 부드러워요. 어, 바람이 일도 안 들어오는 소재인데 이 소재를 여러분 제가 감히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마 근데 티가 잘 안 날 수가 있어, 소재가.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어쩌면 이런 소재를 한 번도 안 입어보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 쉽게 설명하면 약간 겉느낌이 살짝 세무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면지고 신축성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세무 느낌이 나요. 세무, 겉세무 느낌이 나는데 신축성이 어마어마하게 좋은데 얘가 여러분 정말 입으면 대박이에요. 정말 따뜻하고 여러분들 이렇거든요. 디자인 보이세요? 정말 따뜻하고 몸에 붙는데 히트텍이에요. 열을 올려주는 아이예요. 정말 따뜻하고 그 다음에 그냥 히트텍이지만 그냥 봤을 때 히트텍 느낌이 안 나고 그냥 기본 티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겉감은 여러분 약간 세무 원단처럼 되게 부드러우면서 좀 두툼한 원단의 느낌이 나면서 신축성이 엄청 좋아요. 얘는 입어보면 진짜 반하실 거예요. 블랙이랑 화이트 두 컬러인데 신축성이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소재도 너무 좋고 얘 진짜 얘를 무조건 보고 가셔야 돼요. 진짜 신축성 대박. 신축성 보여요? 이렇게. 근데 얇은 신축성이 아니라 도톰하게 늘어나는 신축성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티가 아니라 하이 사칠공님 얘는 약간 티가 아니라 약간 기능성 옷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소재 진짜 좋아요. 블랙이랑 화이트 두 컬러고 올해 저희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원단인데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겉에 약간 세무 원단의 느낌이 나면서 신축성이 완전 좋은데 히트텍. 진짜 얘 너무 편해요. 지금 제가 입은 게 블랙이거든요. 블랙 컬러 제가 지금 입었고 그냥 이렇게 스커트랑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음. 히트텍 티가 하나도 안 나. 근데 이게 그 뭐지 보온성이랑 그 다음에 신축성이랑 최고예요 진짜. 이렇게 음. 이렇게 딱 되어 있거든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제가 입은 아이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얘 약간 이렇게 뒤에 약간 뺐고 앞에 살짝 넣어 입었는데 제가 입은 아이는 요 아이 여러분 스커트인데 보시면 타이즈 되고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옆트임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사이즈는 두 가지 사이즈 나오고 제가 입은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고 그 다음에 라지 사이즈 두 가지 나오거든요. 정말 정말 슬림해 보이는 스커트예요. 그 다음에 소재는 겉세무 소재입니다. 세무 소재. H라인으로 살짝 떨어지면서 밑에가 지금 트임이 가 있거든요. 트임이 가 있기 때문에 활동하기가 전혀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트임이 가 있어요. 보여요? 이런 식으로 트임이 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심하게 탁 찢어진 게 아니라 걸을 때마다 살짝쿵 보이는 살이 되는데 핏이 진짜 슬림하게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얘 같은 경우 여러분 가디건인데 약간 모헤어 소재 느낌 나는 약간 날개살 느낌 이렇게 나거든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되게 좋죠. 얘도 가격대 너무 괜찮아. 이만 원대에 저희 초특가로 소개될 거고 그 다음에 단추도 콩단추인데 벨벳 단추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얘는 이렇게 하나만 입긴 살짝 뭐라 하노 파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우니까 티랑 같이 이렇게 입는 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소재가 되게 좋아. 얘는 컬러 여러 가지 나오는데 가격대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소재 대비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이렇게 코트 같은 거 딱 입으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음, 이렇게. 음. 맞죠? 소재 엄청 고급죠? 이 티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음. 그 다음에 단추는 벨벳 단추라서 예쁘고 따뜻하고 이렇게 입고 여러분 코트 같은 거 딱 걸치면 너무 예쁘지 않겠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물욕 차오른다. 그래서 이렇게 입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이번에 타이즈 같이 소개해드릴 건데 타이즈가 시즌 되니까 아, 안 해주냐고 안 해주냐고 안 해주냐고.
저희 타이즈. 근데 저희 타이즈는 여러분 특별합니다. 다른 타이즈랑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길거리에 파는 타이즈 등등 비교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런 타이즈는 입으면 미디가 엄청 따, 짧아가지고 앉으면 똥구멍이 보일 수 있어요. 뒤에가. 그 다음에 쭉 내려가요. 근데 얘는 배를 훅 덮어주는 아이. 저희 타이즈 사보셔서 알죠? 얘는 이렇게 딱 이런 스커트에 입는 타이즈고요. 종류는 두 가지 나와요. 안에가 그냥 기모 안감인지 아니면 조금 더 밍크 기모 안감인지 두 가지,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발도 무발이나 유발이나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음, 무발. 얘는 무발이에요. 발이 없는 무발이고, 그 다음에 얘는 유발. 아니 시중에 파는 타이즈들이 진짜 그래요. 어, 정말로. 그래서 진짜 싫어요, 그런 거. 그래서 안에 이제 기모냐 아니면 그거 뭐고 안에 좀 약간 두꺼운 밍크 기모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 저희 타이즈는 뭐 구매하신 분들 보면 아시겠어, 아실 거예요. 매년 겨울 되면 소개해달라고 난리예요. 지금 또 디엠 진짜 많이 받아갖고 제가 올해 좀 늦은 것 같아가지고 빨리 소개해드리는데, 이런 스커트 안 입으시면 끝이에요. 제가 오늘 바지도 피팅해야 돼서 이거 피팅하면 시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피팅은 따로 안 하는데, 미디 엄청 길고 따뜻하고 그 다음에 살이 딱 잡아주고 막 불편하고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근데 이런 타이즈는 기본이 있으면 여러분 잘못 사시면 찡겨가지고 못 입고요. 엄청 불편해요. 근데 얘는 편하면서도 찡기지도 않고 좋아요. 안에 기모냐 그 다음에 얇은 기모냐 아니면 그냥 안에 약간 윤기모냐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 이거 봐봐요 여러분. 단추 보여요? 단추 되게 예뻐요. 이렇게 딱 되어 있는 단추인데 이렇게 딱 단아한 느낌이고 이렇게 딱 입으시 사이즈도 여유 있고요. 이런 건 정말 긴 설명이 필요 없어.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기장감이 또 약간 여유 있으면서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정말 딱 기본적인 코디예요. 이렇게 그냥 단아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 음. 단추도 너무 예쁘고 스타일도 너무 예쁘고 소재도 너무 좋고 가격도 정말 저렴해요. 이렇게 얘는 블랙이랑 이렇게 크림이랑 두 컬러 나오는데 엄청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요. 그 다음에 여기 겨드랑이 선에도 엄청 여유 있고 많이 붙지도 않고 치마 너무 예쁘죠? 얘 진짜 슬림해가지고 여러분 너무 예뻐요. 진짜 날씬해 보여요. 제가 살이 빠지기도 했지만 진짜 날씬해 보여요. 얘는. 얘 지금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기장이랑 핏 이런 거 보셔야 돼요. 유사품에 절대 주의하시고 이런 라인들, 이런 약간 핸드메이드스러운 라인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안 붙고 이렇게 넉넉한 폭도 보셔야 돼요. 잘못하면 여기 엄청 붙어서 보기 싫거든요. 요렇게 밑에는 살짝 잡아주는 핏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입으시면 가장 기본 무난한 코디 이렇게. 치마는 브라운 컬러에 위에는 아이보리 컬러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무튼 치마가 걸을 때마다 여러분들 살짝 이렇게 트임이 느껴지기 때문에 너무 예뻐요. 소재 진짜 좋아요. 이거는 이태리 니트보다 원사가 조금 더 두꺼워졌어요. 날씨가 아무래도 좀 더 추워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얘도 여러분 꼭 입으세요. 컬러가 저번이랑 조금 다르게 아이, 베이지, 차콜, 그레이, 블랙 다섯 컬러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짜 예뻐. 이렇게 딱 여기에 약간 고급스러운 라벨, 레일, name tag도 딱 붙어져 있고 팔 라인 이런 데가 참, 참 예뻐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한 끗 차이인데 여러분들 유사품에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이런 아이들은 잘못 사시면 달라붙어서 못 입거든요. 그 다음 이런 약간 느낌도 안 나고. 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아, 겉세모 느낌이라서 좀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들고 뒤에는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옆지퍼예요. 이렇게. 제가 입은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 프리 라지 두 가지 나오거든요. 옆트임 이렇게 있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거든요. 이렇게. 순진도 뺄 수 있어. 순진도 좀 빼요. 진짜. 우리 다 같이 빼요. 진짜. 내가 도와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안감 들어가 있습니다. 안감 들어가, 안감 반 정도 들어가 있고 안에도 살짝 기모지예요. 기모지. 안감 들어가 기모지. 겉감은 이렇게 약간 세모. 근데 빡빡한 세모가 아니라 좀 약간 벨벳 트위드 아니건데 벨벳 트위드 약간 이런 느낌. 브라운 컬러에다가 지금 조거는 화이트 컬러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늘 말씀드리지만 화이트 컬러 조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이보리 색깔 이런 거 겨울에 입는 거. 근데 이런 게 여러분 핏이 예쁜 걸 찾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핏이 너무 예뻐. Y존도 너무 예쁘고 힙 부분도 너무 예쁘고 음, 이렇거든요. 그래서 발목도 딱 적당하고 핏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밍크랑 같이 입어주셔도 소재가 주는 힘 때문에 되게 예뻐 보여. 그 다음에 얘는 그거 브라운 컬러 이렇게. 그래서 얘는 제가 계속 설명해드리지만 밍크 자체가 약간 묵직한 느낌이기 때문에 너무 힘을 주면 놓으면 너무 무거워 보여서 조금 밑에는 아래는 가볍게 저는 코디하는 거 좋아서 이런 아이. 브라운은 이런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후드도 보시면 예쁘게 딱 서 있는 거 보이시죠? 눕지 않고 위로 딱 서기 때문에 이 아이 약간 끈이랑 같이 이게 또 가죽끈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쪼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얘는 지금 브라운 컬러. 컬러 참 예쁘죠? 이렇게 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 다음에 밑에는 이렇게 딱 되어 있고. 그래서 뭐 닫아서 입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오픈해서 입어주셔도 되고 닫으면 이런 느낌. 오픈하면 또 그런 느낌. 닫아, 닫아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 다음에 오픈하면 이제 이런 느낌. 그래서 진짜 여러분 너무 가볍거든요. 하나도 안 무거워. 가벼우면서 따뜻하고 바람을 확 막아주고, 그다음에 항상 얘기하지만 진짜 겨울에 모가지만 따뜻해도 진짜 따뜻하거든요. 목 딱 가려주고 넥라인도 딱 마음에 들고 후드라인도 딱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저거는 이거 저희 화이트랑 블랙 진행되거든요. 얘는 느낌이 진짜 너무 좋고 약간 핏 자체도 조금 여유 있는 핏이어가지고 어, 웬만하면 저희 이렇게 한 사이즈 나오는 핏들은 누가 입어도 다 잘 맞아요. 저희 옷 늘 입으시는 분이라고 하신다면. 그래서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얘는 화이트에 브라운 컬러. 이렇게 입- 얘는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여러분. 밍크 이거 편성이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근데 엄마도 꼭 같이 사세요. 엄마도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사주면 다 엄청 비싼 건 줄 아실걸요? 저희가 얼마에 팔게요, 여러분? 진짜 가격 보면 기절초풍하실 거예요, 진짜. 제발 근데 제품의 퀄리티를 의심하지 마세요. 제가 싸게 판다고 해서. 이렇게 대신 많이 많이 사주셔야 돼요, 진짜. 요렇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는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날개사의 요 느낌인데 요거 아시죠? 얘는 블랙 화이트 진행되고 요렇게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얘는 이거 엄청 날씬해 보여. 음, 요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바지 자체들이 하이 웨이스트이기 때문에 상의가 살짝 짧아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블랙 화이트 두 컬러 나오고 얘는 이렇게 빽빽하게 날개사 되어 있는 아이 정말 따뜻하고 맨살 터치감도 진짜 좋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얘는 블랙 컬러. 진짜 얘는 여러분 블랙이랑 화이트 나오는데 소재 진짜 좋아요. 화이트 컬러도 잘 보일 것 같아. 보이세요, 여러분? 소재 대박이에요. 이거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다른 데 사실 거면 육, 칠만 원대 주셔야 돼요. 소재 진짜 대박이에요. 소재가 느껴지시나요? 진짜 두툼해요. 진짜 이게 내가 왜 캡처 하나 입으면 아우터로 입어도 될 정도로 정말로 소재 정말 좋아요. 잘 안 보이는 소재가 진짜 묵직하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이세요? 잘 안 보인다 소재가. 이런 약간 모헤어 느낌인데 이렇게 이런 느낌. 소재 진짜 좋아요. 음. 이렇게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뻐. 진짜 이 가디건 이렇게 꼭 입어봐요. 묵직해 보여요? 진짜 묵직해요. 자켓같이 묵직하고 어. 이렇게. 음. 진짜 얘 꼭 입으세요, 여러분. 저희 진짜 오랜만에 시작하는데 원단이 진짜 비싼 아이예요, 얘는 진짜. 근데 제가 진짜 저렴하게 보여드릴 거라서 얘는 많이 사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소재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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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대급으로 좋아요. 엄청 두꺼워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얘는 컬러. 그 다음에 아까 그 블랙. 어, 단추로 잠그는 거. 어, 나중에 제가 화이트 한번 오픈해서 입어봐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것도 여러분 꼭 사야 돼. 히트텍 티. 진짜 얘는 히트텍 같지가 않아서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봐봐. 내가 이렇게 옆태가 달라졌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 옆에 여기가. 이런 약간 이런 떡대가. 물론 제가 지금 또 엄청 날씬한 정도로 티가 여기 절개선 딱 들어가 있고 이거 되게 예뻐요. 이런 식으로 슬쩍 걸쳐도 되는 정도로 예뻐요. 이렇게 입으시지. 이렇게 진짜 예뻐 이거. 이 티 진짜 강력 추천. 진짜 이거 두 컬러 다 사셔가지고 날 칭찬해주세요. 진짜 진짜 칭찬받으셔도 너무 예뻐. 그리고 말했잖아, 이게 더 느슨하거든요. 가디건 얘가 쫑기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안에 이너 입고 입어도 될 정도로 느슨해. 이렇게 색깔도 너무 얘도 약간 보카시 낀 컬러라서 예쁘고 소재 진짜 좋아요. 보이죠? 근데 여러분 이런 것도 여러분 다른 데 사실 거면 사, 오만 원대 가격에 왜 이만 원대 이만 원대 이만 원대 이런 가디건 어디 있어요? 진짜 보이죠? 반지도 여러분 같이 오픈하는 거. 저 저번 주에는 약간 큐빅이었는데 얘는 약간 크리스탈 느낌 나는 거라서 얘도 참 예뻐요. 보이죠? 이렇게. 이것도 제 전시 로즈 컬러 했는데 이것도 같이 오픈해드릴게요. 반지 진짜 예뻐요. 얘도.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티 옆선도 참 예쁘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 그거 여러분 느껴져요? 이게 히트텍이라니까요, 여러분. 이 소재가 여러분 뭐라 설명해야 되지?
보여요? 어, 잘 보인다 여러분. 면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면이 아니라 면이 아니라 약간 겉세무 느낌이에요. 히트텍 여러분 입어보신 분 계시죠? 히트텍 소재 아시죠? 약간 아이들 약간 내복에서도 이런 히트텍 소재가 나오는데 엄청 유연하면서도 쫀득해요. 근데 약간 이게 겉에가 약간 세무 원단이 엄청 보돌보돌해. 그렇다고 해서 뭐 피치, 피치 기모 이런 건 아닌데 약간 세무 겉세무 느낌이 나면서 엄청 신축성 이렇게 좋아요. 보여요? 소재 진짜 좋아. 이 소재 받아보시면 진짜 처음 입어보시는 소재일 거예요. 요렇거든요. 열한 시 오십오 분 오픈인데 오픈 동시에 저희 항상 선물 드리거든요. 선착순으로. 그거를 먼저 일 원으로 돼 있으니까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일단 무통장입금으로 결제부터 하세요. 그렇게 하시고 주문은 뒤에 하시면 자동으로 묶여요. 이렇게. 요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할 수 있는 얘는 지금 화이트 컬러인데 밑에 보시면 이렇게 네크 이런 밑에 처리도 예쁘게 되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나만 입어주셔도 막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아요. 정말 따뜻하고 바람 막아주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목이 늘어날 수 없는 소재예요. 얘는 음. 목이 늘어날 수 없는 소재예요. 복원력이 엄청 좋아. 이게 받아보면 약간 운동복 같은 소재야. 어, 약간 요가복 같은 그런 조금 브랜드스럽게 잘 나왔어. 엄청 좀 고급스러워요. 보여요 이렇게? 나염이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 후드고 이렇게 끈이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보이죠? 이런 식으로. 고급져 보이죠 되게. 나염이랑 이런 소재가 되게 조금 흔하지 않고 좀 고급스러워 보여가지고 어, 정말 소장가치 있는 아이. 후드랑 이렇게 저거랑 같이 입으셔도 예뻐. 얘는 베이지랑 그레이랑 두 컬러 나오는데 얘가 지금 그레이 컬러거든요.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뻐요. 신축성 엄청 좋아 보이죠 이렇게. 신축성 엄청 좋고 되게 쫑쫑한데 좀 도톰한 그런 원단인데 닫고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열고 입으셔도 되는데 하나만 입은 거거든요. 두 개가 붙어있어요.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 컬러는 바깥 컬러로 그레이, 차콜, 블랙 세 컬러 나오거든요. 이렇게 아니면 닫고 입으셔도 돼요. 단추 겉에도 이렇게 채워지니까 닫고 입으셔도 되고 얘는 약간 붙어요. 붙는 느낌이 나죠. 응. 얘는 약간 붙는 아이인데 신축성 좋게 붙는 단추가 이렇게 있어서 같이 채워서 입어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건 약간 개인 취향 따라 단추에 잠궈서 입어주셔도 되고 열고 입으셔도 되고 약간 겹쳐 입은 듯한 느낌이 나는 요즘 이런 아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차콜 컬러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얘는 진짜 어깨선이랑 그 다음에 겨드랑이 선이랑 팔 선이랑 너무 다 예쁘거든요. 이런 라인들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이런 게 잘못 사시면 진짜 타이트해서 못 입어요 절대. 근데 핏도 되게 예쁘게 저희만의 핏으로 나온 아이기 때문에 이런 네크라인 선이랑 이런 데가 굉장히 예뻐요. 얘보다가 약간 벨벳 같은 트위드 원단이에요. 근데 블랙도 너무 원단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블랙 화이트 두 컬러를 진행하고 저거가 또 블랙이랑 그레이 컬러가 있는데 두 개가 일단 원단감이 확연하게 달라요. 확연하게 다르고 이렇게 약간 벨벳 느낌 나는 약간 저는 약간 트위드 같은 느낌도 나는 벨벳이거든요. 그 다음에 안감은 당연히 뭐겠어요? 안감은 당연히 압축 밍크 기모에서 엄청 따뜻해요. 바람 일도 안 들어와요. 그래서 겨울 내내 입으셔도 되고 이것 때문에 무릎을 쳐도 무릎 나옴이 거의 많이 없어요. 소재가 정말 탄탄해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겉감 소재도 되게 탄탄하고 그래서 얘는 블랙 화이트 이렇게 두 컬러 진행되고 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냥 면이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면은 보통 입으시면 무릎이 나오잖아요. 얘는 무릎이 안 나와요. 거의 안 나와요. 면이지만은 정말 고급스럽고 퀄리티 높은 원단이고 이게 조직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소재감 보이세요? 소재 진짜 탄탄하고 좋아요. 이렇게 얘는 블랙이랑 그레이 두 컬러고 지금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안감은 동일하게 밍크 압축 기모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따뜻하고 포근해요. 이렇게 안감이 소재가 진짜 너무 좋거든요. 얘 이렇게 블랙이랑 이렇게 거든요. 입으실 수 있는 이거 핏 저거 진짜 예쁘게 잘 빠졌어. 근데 얘나 쟤나 핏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핏 보이죠 여러분들? 진짜 날씬해 보이고 무릎 나옴도 없고 정말 따뜻해요. 뒷모습 안 보여드렸나? 뒷모습도 이래요. 그래서 어중간한 면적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원단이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얘는 지금 블랙 이중 가디건 블랙 저 백육십삼 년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가지고 뭔가 예뻐요 얘들. 차콜도 무슨 색깔 건데 여러분들? 차콜도 예쁘죠? 아씨, 나도 지금 뭐 컬러 될지 세 컬러 다 예뻐.
입으실 수 있는 차콜 컬러. 저거랑 이렇게 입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소재가 잘 보이죠, 여러분? 이 밍크. 어, 이거 다 말을 안 하지? 화났어요, 여러분들? 성질나셨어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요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지퍼. 지퍼도 예쁘고 이렇게. 저 되고 만 원대라서 얘도 가디건 진짜 유용할 실콩문 해볼래요. 잘 생각하셨어요. 이렇게 <laughs> 검정 색깔은 뭐 아무것도 검정이 그래도 워낙 뭐 편한 컬러여가지고 뭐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이럴 때는 살짝 끈을 또 꺼내서 그냥 같이 이렇게 하셔도 예쁘고. 이거 원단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블랙. 이렇게. 나나 밍크는 진짜 아무따 사기 때문에 털 빠짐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털 빠짐에 민감하신 분들 이걸 입으시면 안 돼요. 근데 보시면 이게 약간 날림이 있는 아이고 이런 아이들은 입으시다 보면 털이 잔털들이 빠지고 나면 조금 죽거든요. 지금 보시죠, 서 있는 거. 소재가 진짜 좋아요. 근데 이제 이런 털 날림에 만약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거 사시면 안 돼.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면티랑 입으시면 털 묻어, 묻어나오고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여기다 그냥 코트나 패딩 같은 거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음. 소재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티도 소재 좋고 가디건도 좋고 바지도 좋고 다 좋아 소재가. 히트텍이랑 같이 입어주셔도 예쁘거든요. 이렇게. 진짜 얘는 소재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얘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베이지. 베이지랑 그레이랑 두 컬러 나오거든요. 확실히 화이트 얼굴 화사해진다니까 진짜 여러분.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예쁘죠? 옷이 다 예쁘네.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 원단 진짜 여러분 역대급 소재 좋아. 이 니트 가디건 진짜 잘 입어지실 거야. 뭔가 약간 영해 보이고 소재도 진짜 좋고 하나 소장하면 아마 몇 년간 거뜬하게 입으실 거예요. 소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진짜 좋은 거 보이시죠? 원사가 이것도 그냥 조거나 스커트에 딱 하나만 있는 거 엄청 추천해드리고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있을 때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방송 오랜만에 봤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이 쭉 빠지셨어요? 다이어트 성공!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근데 밍크가 너무 멋스럽고 너무 예뻐. 뭔가 캐주얼스러우면서 세련돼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고. 얘는 브라운 컬러. 그러니까 얘가 가만히 있으면 스커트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걸을 때마다 살짝쿵 보이기 때문에 진짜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걸을 때마다 살짝씩 보이거든요. 이렇게 스커트가. 그러니까 어차피 깜장 타이즈 신고 신을 거라서 뭐 트임이 부담스럽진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지금 제가 여러분 안에 타이즈 지금 신고 있고요. 지금 타이즈가 여러분 어디까지 오냐면 여기까지 와요. 보여요? <laughs> 타이즈가 지금 여기까지 오거든요. 보여요? 지금 타이즈가? 타이즈가 지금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보이죠? 거의 가슴 밑에까지 와요. 타이즈가. 미디가 이렇게 길어. 이렇게 지금 길어. 여기까지 올라 타이즈. 웬만한 타이즈 다 여기까지 온다고. 그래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진짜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닫아서 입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방송사고 날 뻔했네. 이렇게 입어주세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얘 약간 붙기는 붙어요. 근데 신축성이 엄청 좋아서 많이 늘어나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예뻐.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이거 단추 진짜 예뻐. 아까 보여드렸죠? 실버. 이렇게 입으셔도 예뻐. 엄청 여유 있어요. 사이즈 자체가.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단추가 벨벳 단추거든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런 데랑 이런 데랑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피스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여러분 모두 다 보여드렸어요. 아무튼 링크는 제가 조금 더 상세 사이즈 영상 많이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컬러 한번 고민해보시고, 응. 오늘 또 다들 봐주신다고 고생하셨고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너무 많이 했어, 나 앞전에. 다이어트 그거 한다고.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봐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타이즈 꼭 사세요, 진짜. 타이즈가 미디가 여기까지 옵니다. 미디 길이 보셨죠? 진짜 편해요. 이렇게 가볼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